안녕하십니까 개령입니다. 이번 영상은 오른 장인으로서 좀 반성이 되는 오른의 콤보는 고추니 콤보 이걸로 종결하겠습니다.라는 저의 오만, 저의 자만심, 저의 건방짐 사과드리겠습니다. 할수 있는 게더 있었어요 아 이거는 처음에 말씀드릴게요 제 구독자분이 제보해 주신 거예요 저한테 메일을 보내주셨습니다 준 구독자님이 제 콤보를 기반으로 강화를 시킨 거죠 제가 저거 보고 어 뭐야 이게 된다고? 이랬어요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저런 메일 저한 100개 넘게 받았어요 어뭐 그런 거 있잖아 형 제가 콤보를 개발했어요 들어가잖아? 그러면은 자발 돌풍 아니면 어거지 플래시 콤보 이런 거였는데 어 저분이 보낸 거는 제 콤보를 기반으로 하나를 더 했어 활용 점점 이 이상의 콤보 아마 없지 않을까 뭔지 제가 연습 모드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니 보면은 근데 이게 끝이야라고 할수 있는데 저는 이 메커니즘에 굉장히 감동 먹었어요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지 이, 이게 창의력인가라고 저는 생각했거든요 제가 원래 썼고 유튜브에 올렸던 기존의 너구리 선수가 보고 배운 고추니 콤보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1163. 말로 하자면 q, r, e, r, 평 w, 평요요죠죠 우리 독자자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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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가가가가가렇게 이렇게. 아렇게아지 데미지가 3 1 6 3 80 정도 차이 날때80 정도 어떤 메커니즘이냐면 이거는 초심부터 들어올게요 이 W 있죠 W 맞으면 무조건 오르니 겨드랑이를 벌리면서 강화평타가 나가요 그게 없으면 일반평타가 나가겠죠 그래서 방금 콤보의 심이 뭐냐면 이 궁극기가 올 때쯤에 미리 기본 평타를 때려요 맞기 직전에 이렇게 기본 평타를 미리 발동을 시키고 궁이 오는데 오기 직전에 기본 평타 모션을 갈기면 얘가 불안정 상태에 걸리는데 평타는 강화 평타 모션이 아닌 기본 평타 모션. 그럼 평타를 미리 쳐서 강화 평타로 만드는 거야. 그렇죠. 건가요? 바로 그거죠. 바로 그겁니다. 이게 오른 잡기술이 몇 개가 있어요. 그냥 QW 써볼게. 그냥 QW. 327이죠. 이걸 반대로 써볼게. 반대로. 415이 w 묻은 상태에서 뭐 CC기를 맞추면 이게 터지거든요 그러니까 몇몇개가 있어 결론적으로 말하면 제 콤보에서 평타 한대 더넣는거예요그 불안정 상태 터트리는건 이게 아마 똑같을거야 여기서 한번 두번 세번인데 네. 것 같아. 봐 봐. QR이 평타인데 여기서 한번 터지거든. 여기서 평타로 이미 터트려서 이건 안 터진단 말이야. 이 콤보의 핵심 뭐냐면 데미지가 더 들어가. 데미지가 85가 더 커. 84. 83을 더 넣는 게 의미가 없다고? 이게 육렙 기준이잖아요. 레벨이 올라갈수록 공격력이랑 공속이 다 올라요. 그럼 나중에 100까지 차이가 나요. 착취까지 든다면 거의 뭐 150까지 들어갈 수도 있어요. 150이면 여러분들 루비 수정 하나 녹이는 거야. 피가 거의 대부분 딸피로 가정했을 때 거의 50이하야. 2, 30 남아서 살 때도 있어. 나한 체력 2까지 봤어. 2는 좀 보기 힘들지만 거의 한 15? 16? 뭐, 좀 더서 다 25? 그렇게 살아가는 게 진짜 많아. 83이면 충분히 쓸만해. 그리고 이게 또 뭐가 좋냐면, 이메커니즘이 만약에 막큐랑 있었어. 싸우다가 이메커니즘으로쓸 수도 있겠지, 뭐, 이렇게 해가지고. 어. 아까 그 콤보로 국한될 게 아니라 이메커니즘을 알면 좀 응용할 수가 있다고, 막. 어렵긴 해, 맞아. 어려워. 근데 어려운 만큼 데미지가 더 나오잖아. 이게 오른 잡 기술 하나 더 말씀드리면 W 쓰면서 E 연타하면 딜레 이 없거든요. 이렇게 그러니까 예시를 들게요. QW E 콤보가 있거든요. QW E 이게 있어요. 그러니까 W 쓸때 E를 연타하면 딜레가 이 없어. 이렇게 트리스타가 점프할 때 1초 기모으는 거 있죠. 응차. 이게 없는 건데 이거 왜안 알려주냐고요 이거 다 아는 거 아니었어요 이거 다 알지 않나 근데 아닌가 결론부터 말하자면 굉장히 어려워 실패할 확률이 높지만 성공했을 때 액션 쾌감 이건 진짜 1 프레임도 손해볼 수가 없거든요 이거는 딱 알려드리면 고추니 콤보를 10번 써서 9번은 맞춘다 그러면 도전할 만해요 근데 그거 안 되면 쓰지 마세요 평타한대 섞는 거는 좀 나중에 해라 아나 이거 쓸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콤보 왜못써 이거 아 쉽지가 않네 어렵게 하네 그러면 이제 제가 솔랭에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오니 근데 왠지 느낌이 아 콤보 스다가돌될것 같은데 <laughs> 아 씨. 근데 여러분들 못 맞춰도 세요. <laughs> 아, 근데 이게 어렵다. 아, 이게 콤보 세야하니까 어렵네. 아, 방금 솔직히 덜 내였거든요. <laughs> 음. 아까 말한 콤보, 빵! 아까 말한 그 QW 콤보가 이럴 때 쓰는 거예요, 여러분들. 버그? 어? 이거는 헤르메스 갈게요. 어우씨, 뭐야, 버그인가? 저첫 판이냐고요? 네 어니? 네. 유튜브 보고 왔는데 3월 마스터 성공시 100만원 추가요 안돼나 실패하면 그러면 800만원 기부해야 된다고 그건 안돼 녀석아 이미 막아냈어왜안 그러니까 되냐면 제가 미션 실패하면 제가 그 2배 내야 돼가지고 3월 마스터 성공시 200만원 콜 500만원 채우자 아닌가? 성공하면 되잖아 근데 성공하면 되잖아. 500만 원인데 깔끔하긴 해 근데. 딱 500만 원 맞출까? 그럼 1000만 원인데? 아니 형. 왜 벌써부터 질 생각을 하는 거야? 야, 그래도 그 뒷배는 마련해 놔야지 이 녀석아. 어? 뒈질 수 있어. 오케이 그럼 깔끔하게. 진짜 마감이야, 이제. 이기면 되니까. 600만 원좀 애매했어. 맞지? <laughs> 무조건 무조건 가야 된다. 아, 진짜? 내 기부 방송 보고 제가 기부한 곳에 기부를 하고 있어. 야 이거 좀 감동이네 또 뿌듯하지 않겠습니까? 얼마나 뿌듯해 요 대신 도네이션 없다고요? 아 괜찮아요 유튜브만 챙겨봐주시면 되죠 오니? 아 이번 판 진짜 전판에 하지 못한 보충이 콤보 버전 2 이제 좀 써보자 진짜 킬각일 때 쓰지 말고 그냥 강 나오면 쓰는 걸로 하자 이게 내가 전판에 계속 킬각일 때 쓰려고 하다가 못 썼거든요 풀필 때도 그냥 박아보자 얼마나 다른지 오. 어? 각이 슬슬 뭔가 아 실패한 것 같은데 됐나? 자자 <laughs> 아, 됐냐? 안된것 같은데 <laughs> 개무리했네 진짜 야 됐냐 방금? 되긴 됐어? 아 오케이 자 실전에서 쓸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실패했나? 아 모르겠네 내가 그 리플리 봐야겠는데? 자 Q 9 2아 못한 것 같은데? 아안 되는데 이거? 아 너무 빨쳤다. 리 이거 왜 실패했냐면 내가 아까 연습할 때 공속 눈은 안 들었거든요? 근데 이게 착취는 공속 눈이란 말이지 평타가 빨랐어. 그래서 내가 적응을 못했다. 공속 10% 때문에. 평타가 빨리 나갔어 아 저거 맞췄으면 잡았을라나? 오니? 자 하이머딩거네요 하이머딩거면은 오케이. 진짜 갠찮라제 생존기 없거든요? 하이머딩거면 이거 기회야 쏘이즈까지 대기해놔 오케이 쏘이즈까지 지금 혹시 자나 안 자나 한번 시험해볼까? 얘들아 일어나! 나 이제 곧할거 같아 아 미안하다 아유 미안하다 야 이제 일어나 이제, 이제 한다니까 궁생기이 부르라고 알았어. 궁생기면 나팔 뜰게요 <laughs> 징거는 이거 점화 있다고 가정하면 내 생각인데 풀 피킬각도 나올 것 같아. 오케이. 넌 죽었다. 얘들아 됐다. 이제 큰거 온다 이제. 이거 나. 나 얘들아. 오야. 할수 있냐? 나이스. 오니? 파! 팝! 팝! 너 이게 다 길을 잘... 좋아! 좋아! 파! 아아아 이게 콤보가 아닌데, 고추나 정신 차려. 콤보 해야 돼. 너 봉풀이 다시 돌면 깨워주렴. 아, 알겠습니다. 좀만 기다려줘요. 일어났어. 간다. 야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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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구, 야 아, 진짜 저거 호면안할순 없잖아. 유체화 들어서 존나 빠르게 접근해서 긴 거를 도륙낸다. 토끼는 사자를 잡은, 아, 사자는 토끼를 잡을 때 전력을 다한다. 어, 어떻게, 어떻게 알아, 이거? 아, 어, 천재인가? 으으으으으 so... 쏙와 wow. 오니 하기 존나 힘드네. 진짜 아, 된거 같은데. 방금은 아, 실전에서 쓸수 있다니까. 졌지만 콤보만 되면 돼. 콤보 안 되면 진짜 해야 돼. 근데 됐을 거 같은데. 나 방금 잘했을 거 같은데. 너무 어렵다. 아, 된줄 알았네. 아, 그냥 솔키네. 아, 아, 야 내가 평타를 빨리 쳤어. 아, 존나 어렵네. 설레가지고 마음이 급했다. 난이도가 굉장히 높아요. 어려워. 아, 어, 일단 이 메카니즘을 발견하신 저희 구독자, 친구 정말 어, 리스펙하고 혹시 실전에서 쓸만한 괜찮은 콤보나 스킬 이런 게 있다면 어, 저한테 메일로 보내주시면 제가 검토 후에 이거는 진짜 도움이 되겠다 하는 거는 또 방송으로 다룰 거니까 혹시 본인이 아는 오은 필살기나 팁 같은 거 있으시면 많은 제보 부탁드립니다 고춘이 콤보 버전 2는 많이 시도해봤는데 연습이 많이 필요한 거 같고 언젠가 한번 야무지게 실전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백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